손흥민과 드니 부앙가를 막으려면 수비수 팔 아홉 명은 필요하다. 미국 엠엘에스 전문가들이 엘에이에프씨 손흥민 선수의 미친 활약에 엄지를 치켜세웠습니다. 손흥민이 엠엘에스 플레이오프 정복에 나섭니다. 엘에이에프씨는 오는 삼십일 일 비엠오 스타디움에서 오스틴을 상대로 이천이십오 엠엘에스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 일 차전을 치릅니다. 서부 컨퍼런스 최종 삼 위를 차지한 엘에이에프씨는 육 위 오스틴과 세 판 이 선승제로 이 라운드 진출을 다툽니다. 엠엘에스는 정규리그 순위를 바탕으로 토너먼트를 거쳐 최종 우승팀을 가리는 엔비에이나 엠엘비와 같은 독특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요. 플레이오프 대진표도 완성됐습니다. 엘에이에프씨는 서부 삼 위, 메시 인터 마이애미는 동부 삼 위로 두 선수의 대결은 오직 파이널에서만 성사될 수 있습니다. 엠엘에스는 특집 프로그램을 통해 엘에이에프씨의 승리를 일방적으로 예상했습니다. 쏘니와 부앙가가 버틴 엘에이에프씨의 다이나믹 듀오를 과연 오스틴이 막을 수 있을까? 전문가들은 두 선수의 호흡이 텔레파시로 통할 정도이며 손흥민과 부앙가 단 두 명으로 오스틴 수비진을 박살낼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. 두 선수는 마치 칠, 팔 년간 같이 뛴 사이처럼 보인다고 극찬하기도 했습니다. 손흥민 합류 후 숫자는 그야말로 경이적입니다. 불과 십 경기에서 쏘니는 구 골 삼 도움, 부앙가는 십일 골 이 도움을 기록했습니다. 십 경기에서 이십오 공격 포인트를 합작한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는 진단입니다. 결국 엘에이에프씨의 창과 오스틴 방패의 대결입니다. 엠엘에스는 오스틴 입장에서 쏘니는 정말 막기 힘들고 위험한 선수다. 쏘니가 단지 뒤에 서 있기만 해도 그를 막아야 하고 공간을 내줘야 한다며 쏘니와 부앙가는 계속 소통하며 위치를 바꾸기 때문에 오스틴은 팔, 아홉 명의 선수를 계속 동원해야 겨우 막을 수 있을 것이라고 손흥민의 대활약을 예고했습니다.